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해볼 내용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자, 이렇, 이렇게 생긴 차량들이 있어요. 특히 실리콘밸리 오시면 가끔 보실 수 있을 건데, 이런 거는 이제 캠핑카라고 하죠. 캠핑카라고도 하고 트레일, 트레일러라고도 하고 모바일 홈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저거를 사람들이 사는 이유는 원래는 이런, 이런 게 캠핑카의 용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저런 걸 끌고 가서 어디 산이나 그런 계곡에 놀러 가서 저기서 자고 올 때 쓰이는 그런 캠핑카인데, 저거를 집 대신에 집을 사거나 집을 렌트하지 않고 저런 캠핑카를 구매해서 저 차에서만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특히 실리콘밸리 지역에 좀 다른 주보다 좀 많이 보이거든요. 자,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도 아마 어, 매스미디어나 어, 블로그나 아니면 개인 방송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어, 실리콘밸리에서 어, 높은 집값 때문에 저렇게 한다라고 여러분 들어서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어, 사실 저렇게 하는 사람들의 어떤 속내, 속내에 대해서 어, 언론이나 어떤 개인 방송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야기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요. 자, 어떤 사람이 비실리콘 지역, 비실리콘밸리 지역에 살고 있고 연봉이 일 년에 십오만 불이라고 쳐봅시다. 자, 근데 그 지역이 렌트비로 월, 생, 월 렌트비로 천오백 불을 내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이런 사람이 만약에 실리콘밸리로 이사 오게 된다면 어, 연봉이 어, 어떤 식으로 책정이 되냐면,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들 인사과에서 어, 그 사람이 원래 살고 있던 지역과 현재 실리콘밸리 오게 되면은 그 렌트 차이를 계산을 해줘요. 자, 그러면 이번엔 실리콘밸리의 렌트비를 한번 봅시다. 뭐 실리콘밸리의 뭐, 뭐 부자 동네나 가난한 동네나 렌트비가 좀 차이가 나겠지만, 뭐 그냥 일반적으로 렌트비가 좀 비싸죠. 그래서 예를 들면 렌트비를 삼천 불을 내야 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비실리콘밸리 지역에 있다가 실리콘밸리에 오게 되면 렌트 때문에 월 천오백 불 이상을 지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들은 비실리콘밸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비실리콘밸리 지역에서 그 사람이 받던 연봉에 그 적어도 적어도 그 렌트 차이만큼은 보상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리콘밸리에 어, 연봉이 실리콘밸리에 오게 되면은 똑같은 조건에 연봉이 십칠만 불이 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보통 이직을 할 때는 기존에 다니던 회사에서 이사를 가기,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다 감안을 해서 십칠만 불 이상을 줘야 되는 거죠. 뭐 십팔만 불 정도를 제시했을 때 이제 어, 움직일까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온다고 해서 인생이 손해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개인 방송이나 뭐 이런 걸 막 보다 보면은 실리콘밸리 물가 비싸서 살기 힘든다라는 그런 영상이라든가 뭐 블로그라든가 뭐 뉴스라든가 그런 걸 되게 많이 보는데 실리콘밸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거예요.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그런 영상을 만든 사람들 자체가 연봉이 낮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실리콘밸리에 살아서 힘든 게 아니라 연봉이 낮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사람들은 실리콘밸리 아닌데 살아도 살기 힘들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능력 없음을 실리콘밸리 탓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실리콘밸리는 억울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리콘밸리 아닌데 살다가 실리콘밸리에 오게 되면은 실리콘밸리 회사들은 그 물가 상승폭을 감안해서 연봉을 조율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밸리에 어, 잡을 잡아서 이직해 오게 됐다고 해서 크게 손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 원래 원론으로 돌아가 봅시다. 자, 실리콘밸리 보면 가끔 이런 집 없이 이런 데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미국에서 살려면 차는 필요하거든요. 차를 저걸로 대체하는 거죠. 그리고 집값에 한 푼도 쓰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예를 들면 실리콘밸리 사람들이 월 삼천 불 정도의 렌트비를 지불하고 산다고 치면은 저런 트레일러에 살게 되면 그걸 고스란히 아낄 수 있는 거예요. 자, 월 삼천 불이면 대충 한국 돈으로 대충 삼백만 원이라고 우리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일 년이면 얼마를 세이브하는 거냐면 삼천육백만 원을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삼천육백만 원을 어, 매년 세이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데서 사는 사람들을 뭐 인터넷 방송이라든가 뭐 블로그나 한국 미디어에서 막 보도하면서 굉장히 막 부정적으로 불쌍한 사람처럼 보도하는데, 사실 저런 데 사는 사람들 보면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이해타산이 빠른 사람이기 때문에 저기서 살겠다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실리콘밸리 인사과에서 실리콘밸리 비싼 인사과, 아, 그 비싼 물가를 고려해서 인사과에서 연, 연봉을 높게 책정해 주잖아요.
그렇게 해서 높은 연봉을 다 받아놓고 나중에 저런 모바일 홈에 살면서 그 연봉 인상폭만큼을 고스란히 세이브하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상당한 돈을 저기서 살면서 모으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해서 돈 모아서 나중에 다시 비실리콘밸리 지역에 나가서 집을 살 수 있는 그게 굉장히 앞, 그 시기를 굉장히 앞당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저렇게 저런 선택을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어, 저도 저렇게 살까 한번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가 있는 몸이라서 저렇게 살면은 이제 배우자가 되게 싫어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없는데, 그리고 아이가 혹시라도 이제 학교 다니면서 친구들이 저런 데 살게 되는 거 알게 되면 좀 친구들로부터 좀 놀림을 받거나 좀 소위 말하는 좀 부끄러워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거를 못하고 있고요. 하지만 제가 독신이고 혼자 산다면은 저걸 해봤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엄청난 돈을 세이브했을 것 같습니다. 실리콘밸리에 살면서. 그래서 저는 저렇게 사는 거에 대해서 어, 정말 똑똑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어, 배우자가 없고 아이가 없는 사람에 한해서는 굉장히 어, 훌륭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 트레일러에서 사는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라면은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으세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비실리콘밸리 지역에 사시면서 연봉을 십오만 불 정도 받고 있는 어, 회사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렌트를 천오백 불을 내고 있어요. 자, 근데 어느 날 실리콘밸리의 recruiter가 여러분들에게 컨택을 해옵니다. 그리고 자기네 회사 오지 않겠냐고 어, 영입 제의를 해와요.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받고 있는 연봉을 얘기하겠죠. 아, 난 이 지역에서 십오만 불 받고 있고 이 동네는 렌트가 천오백 불이다 라고 하면 당연히 실리콘밸리의 높은 집값을 감안해서 더 높은 연봉을 제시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저런 연봉을 받고 실리콘밸리로 오시겠어요? 자, 오신다고 치면 저렇게 그냥 평범한 아파트에 사시겠어요? 아니면 여러분들도 트레일러 혹은 캠핑카를 구매해서 저 렌트비에 들어가는 돈을 다 세이브해서 돈을 마구마구 모아보시겠어요? 이게 굉장히 <laughs> 재밌는 곳이에요, 실리콘밸리가. 그래서 어, 이런 선택의 순간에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죠. 하지만 어, 결혼하고 아이가 있으면 이제 좀 얘기가 달라지겠죠. 하지만 독신이라면 저는 캠핑카 생활을 도전해봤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라면 어떠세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지 저는 궁금하네요. 오늘 그래서 어, 이런 실리콘밸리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캠핑카, 캠핑카 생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이렇게 실리콘밸리의 캠핑카 생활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했던 이유가, 저도 이제 실리콘밸리에 살고 있는 관계로 저도 실리콘밸리를 다루는 다른 영상들을 좀 많이 보게 되는데, 사실 실리콘밸리에서 실제로 살고 있고 현역 엔지니어로서 뛰고 있는 제 자신이 그 다른 영상들을 봤을 때 정말 공감이 안 가요. 공감이 안 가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그래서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 아, 실리콘밸리 주제로 영상 만들어서 올리는 사람들 대부분 실리콘밸리에서 연봉이 낮은 사람들이구나. 그리고 대부분 제 생각에는 인턴 정도 하시거나 알바 혹은 비정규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실리콘밸리에서 정직원으로 일하시면요, 어, 돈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 물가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정직원으로서 실리콘밸리 대기업에 취업하신다면요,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실리콘밸리 가고 싶으신 분들은 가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돈을 정말 많이 세이브하고 싶다 하시면 캠핑카 생활도 나쁘지 않다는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